안녕하세요. 오늘은 짜잔! 엽떡에 마라로제 떡볶이 시켜봤습니다. 콘마요? 이것도 같이 시켰어요. 너무 맛있겠죠? 와, 진짜 마라 떡볶이랑 똑같이 유부 들어가 있고 우삼겹 들어가 있고 오뎅이랑 떡볶이 당연히 있고 중국 당면이랑 분모자. 너무 맛있겠다. 냄새도 진짜. 여기에다가 우삼겹이랑 유부는 추가했어요. 기본적으로 있는 거에서. 잘 먹겠습니다. 음, 분모자. 제가 최근에 두찜에서 마라로제 찜닭을 먹었었잖아요. 그때 되게 자극적이고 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걱정을 했었는데 얘는 일단 짜지 않아서 좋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로제 꾸덕꾸덕한 느낌이 별로 없고 묽은 편? 로제 크리미한 맛이 좀 덜한 것 같아요. 우삼겹이랑 떡볶이. 음. 오리지널 마라 떡볶이보다 확실히 매운맛이나 마라 맛이 덜 하긴 한데 알싸한 마라 느낌이 나긴 나요, 확실히. 먹다 보면 좀 더 매워질 것 같은 느낌? 음. 입에서는 알싸한 게 좀 덜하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기침이 목에서 막 알싸해요. 마라 제대로군. 음. 오늘 사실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촬영을 못하려나 했거든요. 근데 마라 로제 이거 신상 나온 거 먹기로 했던 날짜고 또 저 마이크 샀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무 찍고 싶어가지고 배도 고프고 늦게 사 시킨 건데 너무 좋아요. 너무 맛있어요. 음. 그리고 주먹밥 같이 먹으면 맛있다 해가지고 시키려다가 딴 거 안 들어가고 그냥 간이랑 김가루만 조물조물한 것 같길래 집에서 했습니다. 이렇게 찍어서. 음, 맛있다. 콘마요랑 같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요거를 찍어서 콘마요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음. 와, 엽떡이 진짜 떡볶이도 최강자잖아요. 다른 메뉴들도 이렇게 맛있어 버리면 어쩌자는 거? <laughs> 음.
이거를 여기다 아예 부어버리면 느끼하다는 얘기가 좀 있길래 부어 먹지 않고 이렇게 올려 먹는 걸로. 얘가 치즈가 안 들어간 진짜 콘이랑 마요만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치즈를 따로 올려서 데펴 먹고 막 그러더라고요. 음. 콘이 톡톡톡 터지니까 되게 매력있다. 이 마라 향신료? 요 알갱이 있잖아요. 진짜 많아요. <laughs> 조심해야겠는데? 음. 진짜 이거 찍어 먹는 게 맛있네. 마라 맛도 확실히 나고 생각보다 그렇게 꾸덕거리지 않아가지고 평소에 로제 좀 느끼했다 하시는 분들도 웬만큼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거 착한 맛인데 오리지널로 하면 맵싹하니 잘 드실 것 같은데요? 우삼겹 올려서. 음. 음. 솔직히 맛 자체는 마라 떡볶이가 훨씬 맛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제 이거는 별미로다가 가끔씩 아니면 로제를 엄청 좋아하신다 하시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그때 마라 떡볶이 먹을 때 유부를 처음 토핑으로 넣어 먹은 거였거든요. 마라 먹을 때도 유부 토핑을 한 번도 넣어 먹어본 적이 없었는데 그때 그걸 먹고 약간 신세계였어가지고 그래서 그 맛있었던 기억이 너무 커서 그렇게 차이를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확실히 유부 토핑 자체가 기본 마라 떡볶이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엽떡에 이 소세지 들어가는 거 좋아해요. 평소에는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엽떡을 진짜 잘 안 시켜 먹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긴 하다 확실히. 이 신선도를 얘기할 음식은 아니지만 뭔가 재료들이 신선한 느낌? 음. 확실히 알싸하다. 좋아! 마라 떡볶이 먹었을 때도 그랬고 마라 알싸한 맛이 잘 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착한 맛을 시켜도 맵기가 그렇게 맵지도 않은데 알싸한 맛이 잘 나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이 로제도 그렇고. 맛있네. 음. 이번 거 별미는 주먹밥에 국물 찍어가지고 이 콘마요랑 먹는 게 별미인데요. 음. 와, 맛있다. 음. 음. 꿀피스.
일부러 떡볶이 양이 많으니까 주먹밥 양을 조금만 만들었는데 아쉽네요. 주먹밥이 너무 맛있어서. 자, 음, 이 맛이야. 분모자 다 먹었나? 분모자 다 먹었나 봐요. 후기에서 우삼겹이랑 유부 추가라고 해가지고 추가한 건데 이번 마라로제는 저는 유부보다는 이 중국 당면이랑 분모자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마라 떡볶이에는 유부가 진짜 맛있었는데 이번에는 요거야. 뭔가 부드러운 게 이 쫀득쫀득한 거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음. 음. 분모자를 평소에 좋아하셨다 하시면 유부보다 분모자를 꼭 추가해서 드세요. 분모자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떡볶이인데 떡이랑 오뎅은 뒷전이 됐어. 음. 마지막 주먹밥. 아 근데 안 짜서 너무 좋다. 적당하니 간이 딱 맞아가지고 이렇게 찍어 먹기도 좋고. 음. 그럼 아 밥이랑 유부랑 이거였네. 아 왜 이제 알았지? 마지막 먹었을 때 알았네? 아쉽군. 근데 생각보다 저랑 비슷한 사람 많을 것 같은데 저는 떡볶이 분식류를 좋아하는데 그중에서 떡볶이 오뎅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세트로 먹을 때 찍어 먹고 조합해서 먹고 그런 거를 좋아해서 분식을 먹는 거거든요. 미션! 중국 당면을 찾아라. 중국 당면도 다 먹었나? 이럴 수가. 중국 당면도 다 먹었잖아. 그렇다면 맛있는 조합을 또 찾아봅시다. 어묵을 이렇게 펼쳐가지고 우삼겹을 싹, 콘 마요도 싹, 그리고 덮어주는 거죠. 입을 덮듯이. 크, 맛있겠는데? 음, 음, 맛있네. 어. 그리고 유부에다가 떡에다가 콘 마요를 싹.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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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병. 최대한 음미하면서 먹을 거예요.
떡볶이 세 개 도전! 음! 분모자가 계속 나오네? 국물 싹 적셔가지고 이렇게. 음! 음! Good. 진짜 후기에서 봤던 대로 이 콘마요를 아예 여기다 토핑처럼 올려 먹으면 느끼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꼭 요청사항에 콘마요 따로 달라고 요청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딱 적당히 배부릅니다. 너무 좋아. 끝나기 전에 사담을 좀 나눠보자면, 처음에는 유튜브를 제대로 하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도 좀 제대로 된 거 사고, 삼각대도 키 큰 거 하나랑 들고 다닐 수 있는 거 하나랑 막 이런 거 사고, 편집 프로그램도 아예 제대로 된 거 딱 사고, 이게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돈을 너무 많이 쓴 것 같아서 조금 후회했었거든요. 어느 정도 된다 싶을 때 조금씩 사놨어야 되는데 초반에 너무 많이 산 것 같아서 이제 수익 창출이 되면 그 다음 장비를 사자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감사하게도 천 명을 앞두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한두 분씩 유입이 되니까 개중에 이제 소리가 좀 아쉽다, 잡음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목소리가 잘 안 들려가지고 마이크를 샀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한두 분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많이 아쉬웠고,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저렴한 걸로 사서 빨리 촬영을 하고 싶었어요. 원래는 제대로 된 마이크부터 시작을 하고 싶었어서 수익 창출이 되면 사야지 라는 게 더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 유튜버들 이제 장비 관련 얘기 나누는 거 보면 저렴한 거부터 차근차근 밟아 나갔다고 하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좋은 비싼 거 살 필요 없겠다 싶어가지고 가성비 정말 좋고 추천 많이 하는 제품으로 사가지고 찍고 있는데 어떤가요? 혹시 별로라나 싶기도 하고 만 원이거든요. 굉장히 싸죠. 왜 진작에 안 샀나 몰라. 암튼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 음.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